안녕하세요. 최근에 제가 쇼핑 대성공길만 걷고 있어가지고 오늘 제품들도 다 핏부터 디자인까지 너무 예쁘거든요. 진짜 만족스러운 제품들을 다 소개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이런 여리여리한 가디건을 제가 구매를 했어요. 이 친구는 안에 이너를 입으면은 그게 살짝 비칠 정도로 되게 얇고 여리여리한데 파인울이랑 캐시미어가 들어가서 따뜻하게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겨울에도 여리여리함 못 놓치시는 분들한테 정말 딱이지 않나. 색감도 되게 연하고 여리여리한 핑크 컬러인데 밝은 여리여리함보다는 살짝 톤 다운된 여리여리함? 그래서 cool tone, warm tone 크게 가리지 않고 누구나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뽀용하고 되게 여릿한 핑크 컬러예요. 제가 가디건 같은 경우에는 단추에 되게 민감한데 그냥 일반 산티나는 검정 색깔 단추가 아니라 자개 단추라서 더 좀 퀄리티 있어 보이고 원래 이렇게 색깔이 좀 동떨어진 느낌의 단추를 싫어하는데 요거는 이 단추가 뭔가 더 마음에 들었다고 해야 되나? 오히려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 제조국 조금 민감하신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laughs> 저희 엄마도 제조국에 되게 민감한데 요거는 made in Korea라는 사실. 기장감도 딱 골반께로 떨어져가지고 엄청 길지도 짧지도 않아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요거를 다 잠가서 니트처럼 입어도 이쁘고요. 저는 요거를 구매했을 때 딱 입고 싶은 그 룩이 있었거든요. 배송 와서 입어보니까 역시나 내 안목은 틀리지 않았다. 너무 잘 어울려서 그 스커트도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그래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얘가 캐시미어 소재다 보니까 아무래도 캐시 특유의 까실한 느낌 있기는 해요. 근데 엄청 심하거나 그런 건 아니라 저는 그냥 견딜 수 있을 정도긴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보풀이 잘 일어난다고 해요. 근데 그래도 요거만큼 마음에 드는 가디건을 못 찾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착용하고 있는 요 니트입니다. 일단 딱 착용한 거 보기만 해도 핏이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참고로 요거는 <laughs> 뱃살 아니고 바지가 안에서 부풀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좀 신경 쓰이네. 요건 헬레네 파리스라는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이고요. 이 브랜드가 가격대도 약간 중저가에다가 무신사에서 계속 할인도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거의 할인 시기만 잘 맞추면은 지그재그 보세옷 구매하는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 이 제품도 핏부터 색감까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옷이 원래 오트밀, 블랙, 그레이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먼저 출시됐다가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에 핑크 컬러가 새로 출시된 거거든요. 핑크 이거 무조건 구매하세요. 일단 이 브이넥이 살짝 깊은 편이에요. 일반 브이넥 옷에 비해서 깊은 편인데 숙였을 때 이렇게 허벌 이런 옷이 아니고 몸에 편하게 착 붙는 느낌이라서 가슴 파임 이런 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근데 바스트가 크신 분들은 좀 어떨지 모르겠어요. 어깨 라인도 너무 예뻐 보이고요. 진짜 마음에 든 거는 이 허리 이렇게 잘록하게 떨어지면서 골반은 부드럽게 감싸주게 떨어지고 소매가 긴 게 진짜 킥이야. 막 억지로 잡아 끌지 않아도 그냥 애초부터 소매 기장감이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소매 부분부터는 딱 이렇게 골지가 잘리면서 더 잔골지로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뭔가 소매 커프 같기도 하고 너무 예쁜데 이 단추까지 박혀있으니까 디테일이 진짜 미쳤어. 저 막 브랜드에서 옷 보내줬다고 해서 다 강추하고 안 그러는 거 아시죠? 지금 제 텐션 보면 아시겠지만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요게 또 디테일이 하나 더 있는데 이게 데미지 니트예요. 여기가 이렇게 찢어진 것처럼 이런 찢어진 것 같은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feminine한 듯 살짝 힙함 한 스푼? 근데 이 힙함이 절대 feminine함보다 강하지 않아. 진짜 feminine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살짝의 약간 락시크적인 느낌이 들어가 있고 이게 뒷면이 더 대박이에요. 뒷면에는 데미지 디자인이 더 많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핑크 속옷을 착용하고 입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크게 막 티가 나지 않았어요. 후기 엄청 많이 있으니까 보고 구매하시는 거 저는 진짜 추천드립니다. 너무 예뻐요. 무튼 그리고 스탠다드 핏의 기본 니트 같지만 어깨 부분에 살짝 이렇게 슬릿이 있는 벤트 디자인의 니트예요. 얘는 브이넥이 깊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할 수 있고 이 슬릿이 막 과하게 나 여기 뚫렸지롱 까꿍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은근 슬릿? <laughs> 진짜 그냥 활동하다가 어? 쟤 저기 슬릿 있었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되게 은은하게 있어가지고 회사 입고 하긴 좀 힘들까요? <laughs> 제가 지금까지 직장 다녔던 데가 다 유니폼만 입는 곳이어가지고 그런 회사의 분위기를 잘 모르겠지만 너무 보수적인 회사 아니라면은 요 정도쯤은 괜찮지 않나요? 핏은 정말 딱 스탠다드 정fit이라서 슬랙스랑 맞춰 입기가 너무 좋아요. 이 친구가 밑에 이렇게 허리를 딱 잡아줘가지고 허리 진짜 잘록해 보이면서 짧아 보이고 다리는 길어 보이는 이 옷도 역시나 소매 기장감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너무 사랑스러운 이런 큐빅티도 가지고 왔어요. 이거 진짜 <laughs> 잠깐 이것도 진짜 대박이거든요. 일단 이렇게 살짝 뭔가 날개 같기도 하고 나뭇잎 같기도 한 이런 빈티지한 무드의 그림이 큐빅으로 쫙 박혀있고요. 넥라인은 보트넥으로 넓게 파여 있어가지고 후들후들한 느낌이랑 여리여리함이 너무 잘 맞아떨어지고 한쪽을 내려가지고 one shoulder로 착용을 해도 진짜 예뻐요. 이 브랜드는 소매가 다 길더라고요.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제가 너무 기대하고 있는 거는 이제 요것만 단품으로 입을 수 있는 날씨가 됐을 때 되게 후들후들한 듯 여리여리하게 좀 훌렁훌렁한 느낌으로 딱 나가면 얼마나 예쁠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진짜 요런 옷들은 잘못하면 내복 같기가 쉬운데 전혀 내복 같지 않고 너무 예뻐서 이것도 진짜 진짜 추천이에요. 말라 보이는 핏 하나는 진짜 기깔난다. 그리고 요 핏 진짜 미쳤거든요. 진짜 촉촉하고 부드러운 소재라서 꺼슬거림 같은 거 1도 없고 얘가 스판이 진짜 너무 좋아요. 완전 잘 늘어나. 몸에 진짜 촉촉하게 착 감깁니다. 앞에 이렇게 단추 있어가지고 파임 조절해서 입을 수 있고요. 얘도 여기 H 로고가 자수로 들어가 있는데 이 자수 진짜 고급스럽지 않나요? 얘는 인디고 블루 컬러인데 남색 생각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착용하면은 진짜 말라 보여. 이게 니트도 아니고 그냥 기본 레이온 티여가지고 이런 애들 착 붙으면 막 쫄쫄이 같고 팔동 마동석처럼 부각되고 이러잖아요. 근데 색깔 때문인지 진짜 날씬해 보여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옷들 중에 얘가 제일 날씬해 보였어요. 그리고 요거 착용하니까 얼굴이 되게 하얘 보이더라고요. 내 피부톤이 엄청 하얘 보여가지고 진짜 자주 입을 것 같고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은 딱 그런 느낌이라서 진짜 최고. 기장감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허리 노출도 없으면서 바지 이런 위에 고무줄 지저분한 거 딱 가려주니까 너무 마음에 들고 진짜 핏 너무 예쁘고 어깨도 예뻐 보이고 소매도 길어서 여리해 보이고 진짜 날씬해 보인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요게 지금 할인 들어가가지고 3만원대 구매할 수 있거든요. 그냥 일반 보세옷 가격이잖아. 그래서 요거 진짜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헬레네파리스 마지막으로 제가 select한 가방인데요. 완전 빅 보부상백이거든요. 블랙 나일론 컬러의 가방이고 여기 이렇게 헬레네파리스라고 라벨이 딱 붙어있어요. 디자인이 진짜 되게 세련된 듯 힙한 느낌? 꾸안꾸를 들고 다니기가 너무 좋아. <laughs> 요번에 헬레네파리스 제품들 다 미친 것 같아. 일단 나일론 소재 가방이라서 눈, 비, 오염 걱정 전혀 없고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자석 여밈으로 편하게 여닫을 수가 있어요. 안에는 엄청나게 큰 통수납인데 물건 넣을 수 있는 주머니 있고 여기 지퍼까지 이렇게 있어가지고 작은 소지품들을 이렇게 편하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안에 고급스럽게 이렇게 헬레네 파리스라고 로고 한 번 더 있고 이거는 그냥 디테일 포인트 같은데 이런 애들도 있어요. 밖으로 이렇게 꺼내도 되고 안으로 넣어도 되고 그리고 여기 밑판이 이렇게 판판하게 돼 있어서 물건을 넣어도 밑으로 보기 싫게 장바구니처럼 축 처지는 디자인이 아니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 이 벨트 고리에다가 키링 끼워서 사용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번에 제가 보부상백 영상 올렸을 때 전공책 수납 가능하냐는 댓글도 있었는데 전공책부터 뭐 여행 갈 짐까지 모든 수납은 완전 쌉 가능입니다. <laughs> 이렇게 그냥 메고 다녀도 전혀 막 힙한 느낌 없고 오히려 살짝 시크해 보여. 제가 요즘 너무 공주같이 입는 거에 살짝 질리던 찬데 이런 핑크 공주를 포기할 순 없으니 이런 공주 느낌을 조금 눌러주는 식으로 가방이라도 이렇게 해주면은 덜 공주 같잖아. <laughs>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어서 또 가방인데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건 아뜰리에 파크 세컨 브랜드인 바이 아뜰리에 제품이고요. 최근에 명절 맞이해서 세일을 하길래 그때 구매했고요. 이게 정가가 11만 5천 원인데 저 24,000원에 구매했어요. 대박이죠? 그때 할인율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Insta에도 공지했었거든요. 제가 이렇게 할인율 크게 들어가거나 하는 거 발견하면은 Insta에 종종 공지하니까 Insta도 많이 놀러와주세요. 무튼 요거는 베이지 컬러의 요런 토트백인데 숄더 체인끈도 같이 와요. 여름에는 여기 체인 달아가지고 숄더로 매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 겨울엔 이렇게 tote로 들고 다닐 겁니다. 뒤에도 이렇게 바이 아뜰리에라고 음각으로 디자인 표시돼 있고 이게 또 자석인데 제가 이런 자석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겉으로 드러난 자석이 아니라 그냥 쓱 하기만 해도 자동으로 닫히는 이런 자석 진짜 좋아해서 너무 마음에 들고 내부는 이렇게 통수납입니다. 그냥. 이게 각이 잡히는 가방이지만 가죽이 되게 유연하고 부드러워서 조금 더 무리해서 넣을 수도 있어요. 여기 위에다가 에어팟 같은 것도 충분히 수납 가능합니다. 제가 사실 베이지 색깔 가방을 진짜 예전부터 너무 가지고 싶었거든요. 내가 입는 옷들이랑 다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니까. 근데 베이지 컬러 가방이 은근히 찾기 힘든 거 아세요? 오늘 이렇게 입은 룩에도 바로 잘 어울려버리죠? 디자인이 워낙 깔끔하고 이 동글 단추가 좀 귀여운 느낌까지 들어가지고 그냥 결혼식 같은 거 갈 때 이렇게 들어도 되고 봄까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제 가방 샀으니까 여기 어울리는 키링 사러 다이소랑 교보문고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품인데요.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스커트입니다. 얼마 전에 몸매 보정 잘 되는 스커트나 원피스 추천해달라는 분 계셨는데 요거 진짜 대박입니다. 일단 요게 기모 소재예요. 그래서 요즘 같은 날씨에 진짜 추천. 그리고 요 친구의 가장 킥포인트는 이렇게 골반 셔링인데요. 몸매 보정이 대박이에요. 막 몸에 진짜 완전 꽉 붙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부드럽게 살짝 감싸지는 느낌이라 되게 타이트한 스커트가 아니라서 불편하지도 않고 이 라인이 되게 굵으면서 부드럽게 잘 잡혀요. 허리도 이게 쭈글쭈글한 밴딩이 아니라 요런 반듯한 밴딩이어가지고 상의가 밴딩 위로 올라와도 전혀 미워 보이지가 않아요. 그게 진짜 마음에 들고 이게 엄청 부들부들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부드러운 소재일 줄 몰랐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 그리고 아이보리 컬러라서 비침 걱정하실 것 같은데 안에 이렇게 속치마가 있어서 비침도 없습니다.
근데 심지어 속치마가 이거 보이세요? 되게 차르르하고 부드러운 느낌? 제가 이거 인스타에서 우연히 발견하고 구매한 건데 진짜 대박 마음에 듦. 역시 쇼핑을 게을리하지 않으니까 이런 행운이 <laughs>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대박임. 짜잔! 뒤에는 앞이랑 다르게 이렇게 가운데 엉덩이 꼴에다가 라인 박아놓고 이쪽으로 셔링을 줘서 엉덩이도 이렇게 셔링 라인 때문에 hip up돼 보이고 또 셔링 볼륨 때문에 애플힙처럼 보입니다. 제가 이렇게 옆에 골반 부분에 셔링 있는 옷들은 많이 봤지만 뒤에까지 신경 쓴 데는 처음 봐서 진짜 괜찮다라고 느꼈고 뒤에도 밋밋하지 않고 팬티 라인이 셔링 때문에 잘 안 드러나니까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여기 뒤에 셔링을 수작업으로 잡으셔가지고 딱 배송이 오면은 이 셔링 부분마다 초크 자국이 진짜 심하게 있거든요. 막 빨간색 초크, 파란색 초크 이렇게 되게 심하게 표시가 돼 있고 여기 옆에도 표시돼 있고 저 여기 앞에도 살짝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받으시면은 진짜 깜짝 놀랄 것 같아요. 이게 초크 자국 때문에 환불 교환은 안 돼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주시고 이게 수용성 초크라서 물을 묻히면 지워지긴 하는데 막 찔끔 묻히면 안 되고 완전 팍 묻혀야 돼요. 완전 흐르는 물에다가 팍 묻혀서 문질러야 지워지고 내가 그 초크 자국을 지워서 입어야 된다는 게 약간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불편하다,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너무 아쉬워요. 무튼 그래서 핏만 놓고 보면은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데 그런 초크 자국 오는 거 예민하신 분들은 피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도 모두 끝이 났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이거 뱃살 아니에요. <laughs>